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가을 느타리 버섯 장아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굉장히 조금 이게 느타리 버섯이 많이 나오는 때라 어, 이것이 좀 싸고 또 구하기도 쉽고 어, 버섯은 아마 가을철에 굉장히 익숙한 음식이고 또 예, 일반 사람들이나 스님들한테서는 빠질 수 없는 음식이기 때문에 어, 버섯을 한번 장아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굉장히 쉬운데요. 일단은 불을 남비에 켜고 그리고 물을 한 컵 부어서 음, 물이 끓을 때 너무 어, 이제 요 물을 끓이면서 조, 어, 간장은 물 한 컵이랑 간장 반 컵이랑 어, 버섯은 아마 세 줌 정도를 하시면 되는데 어, 여기 위에가 이렇게 생겼으면 밑, 밑둥은 딱 짜, 따주셔야 돼요. 이제 요거는 좀 씻어 놨는 거라 어, 버섯이 이렇게 물을 먹으면 이 색깔이 이렇게 어, 이렇게 좀 퉁퉁 불은 것처럼 그렇게 되는데, 야를 좀 음, 버섯을 좀 아주 곱게 찢어줘도 되고요. 음, 좀 나는 씹히는 맛이 있어 이라면 좀 덜 찢어 주셔도 됩니다. 저는 버섯을 그렇게 즐기진 않지만 어, 가을 버섯은 조금 즐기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찢어주세요. 그리고 양념에 비해서 좀 음, 짜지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좀 짜도 야, 어, 버섯 자체가 감칠맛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어, 맛있는 맛을 냅니다. 그래서 굳이 뭐 채수를 내거나 또 다른 물을 얹혀서 하는 것보다는 어, 여기에 맹물을 부어서 끓으면 여기다 이제 간장을 부어서 간장에 어, 물을 좀 한번 끓여주세요. 제가 수돗물을 이렇게 간장을 섞어서 부셔서 이제 했습니다. 요것이 이제 좀 바글바글 끓게 섞어주세요. 사찰에서는 진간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모든 간장은 직간장이고, 직간장도 이제 연수에 따라서 뭐 일 년, 삼 년, 오 년, 뭐 이십 년, 즉 많게는 이제 사십 년, 오십 년 이렇게 된 간장이 있고요. 어, 맛은 다는 보여줄 수 없고 이십 년 된 것 정도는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 이제 그리고 이렇게 간장을 맛을 한번 보세요.
오, 짜. 짠데 버섯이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는 맛을 냅니다. 근데 우리나라의 간장이 다 맛있는 것 같지만 바람, 그리고 여기에 공기, 햇빛, 그리고 이제 여기에 습도나 이런 것들 때문에 간장이 끓이면 맛있는 맛과 콩닥콩닥한 향이 나오는데, 저희는 이제 햇빛과 바람이 잘 들어가는 곳에 그 단지가 있기 때문에 맛있는 맛을 냅니다. 이걸 너무 오래 끓여줄 필요는 없고, 음, 한 어, 이, 삼 분 끓여주면 됩니다. 이, 삼 분 끓여서 이걸 넣으셔야 돼요. 좀 넉넉하다 싶을 정도로 넣으셔도 됩니다. 미리 조금, 어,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제가, 어, 미리 이렇게, 어, 갈라놨습니다. 그리고 많이 끓일 필요는 없고요. 한 번만 딱 끓어오르면 됩니다. 한 번만 끓어오르게끔 제가 그렇게 할게요. 있는 거 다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요 버섯 공댕이는 저는 개인적으로 씻어서 말려서 가을 햇빛에 말려서 이거를 전부 다, 아, 정말 귀한 채수를 낼 때 요것을 사용하기도 합니다. 느타리 버섯 자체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고, 어, 좀 노출이 많이 되면 이게 콩닥콩닥한 냄새가 나요. 그러니까 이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버섯은 수행을 하지 않으면 버섯으로 태어난다 뭐 이런 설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게 좀 걸린 부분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잘 버섯을 즐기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을버섯은 음, 좀 즐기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게 버섯을 만약에, 어, 다 이렇게, 음, 먹고 나서 국물이 남았으면 이 국물은 어, 국에다 넣어 가지고 해도 되고, 어, 조림으로 해도 됩니다. 절대로 하나도 다 버릴 게 없어요. 이렇게 거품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끄세요. 이렇게 꺼서 이제부터 이 버섯을 가지고 건져 놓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쭈르륵 물에서 건져 놓으셔도 되고, 아니면, 음, 그냥 여기에 담가서 그 그대로의 짠맛을 즐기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거 너무 일찍 끝난 것 같은데? 음, 왜냐하면 버섯을 조금 찢어 놓아야만 되는데 그 찢는 시간이 있어서 제가 조금 이렇게 빨리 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절대로 버섯 공댕이도, 어, 나오는 흰 부분만 없애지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것입니다. 요 접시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어, 장아찌는 원래 아주 작은 접시에 잡아야 되는데 제가, 어, 오늘은 조금 큰 접시에 보기 좋게끔 담아 둘게요.
갱물이 들어가면 오래 보관은 안 됩니다. 갱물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안 되고, 음, 그리고 만약에 나는 조금 더 이것을 오래 좀 보관을 하고 싶어 이렇게 하면, 음, 여기 한 번 더 끓여주시면 되고요. 건더기는 건지고 물만 끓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보관이 되게 오래 보관이 되기 때문에, 어, 장아찌라고 할 수 있고, 실제로 이제, 음, 물 한 컵에 간장 이분의 일 컵은 이게 이제, 어, 칠 년 정도 된 간장인데 굉장히 좀 짠 기운이 있습니다. 근데, 음, 혹시 이제 흰 죽이나, 어, 콩죽이나 또는 죽에 되게 잘 어울리고요. 국물은 아마, 어, 여러분들이 굉장히 반할 겁니다. 근데, 어, 이 느타리 버섯뿐만 아니라 새송이 버섯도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. 가을에는 버섯이 굉장히, 음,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날새가, 날새 자체가 그렇고, 실제로 이제 비가 많이 안 오면 산에서 나오는 느타리 버섯이나 송이버섯이나 또 그 저기 막, 어, 제일 능이라고 하죠. 능이버섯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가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느타리 버섯이나 새송이 버섯으로 한 끼 잘 드시는, 어, 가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맛있게 해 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